큐티 발표하겠습니다. 큐티 나눔지 3번 머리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를 읽고 큐티했습니다. 2주간 요나의 설교를 들었는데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말씀을 듣고도 반대 방향을 택해서 여러 사람의 생명까지 위험을 주고 많은 재물의 손해를 보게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 설교 내용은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순종하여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물고기를 잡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보다 기도와 믿음이 빨리 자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TV, 유튜브, 책 등을 통해서 배워보았는데 믿음과 기도는 성장의 싹도 보이지 않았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신앙이 자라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에 멈춰 있는 원인이 나의 잘못된 생각과 방법 때문인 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믿음은 책을 통해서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니고 순종할 때 살아있는 믿음이 되며, 기도는 먼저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엎드리는 훈련이 먼저 되어야 함을 최근에야 깨달았습니다. 저는 믿음과 기도의 욕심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빨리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를 배우려고 유튜브를 들었고 잠자리에서도 이어폰을 귀에 꽂고 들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니 먼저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는 훈련을 받아야 하는데 다른 사람의 기도와 강의를 많이 들으면 나도 저렇게 기도를 잘 하는 사람이 되는 줄 착각했습니다. 기도를 잘 하려고 여기저기서 책도 사보고 유튜브를 많이 듣다 보니 말과 글을 아름답게 듣기 좋게 하려는 미사여구의 기도로 따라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TV를 보면서 어느 목사님의 설교가 나에게 잘 들리는지 찾아서 취사 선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설교와 비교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은광교회에서 배운 큐티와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잘하고 빨리 배우려고 여기저기서 듣다 보니 머리에 혼란이 왔고 정작 해야 하는 것에 집중하지 못하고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이 나의 잘못된 생각과 방법임을 깨달았습니다. 기도는 사람들 앞에서 잘 하려고 꾸미며 미사여구를 하는 것이 아니고 바리새인처럼 요나처럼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먼저 엎드리는 순종이 먼저임을 깨달았습니다. 엎드려서 하나님께 진실하게 기도하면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의 기도의 입술을 열어주심을 믿고 엎드리는 훈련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 훈련을 받기 위해서 수요일, 토요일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TV를 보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는 것은 식사를 비유하면 외식이요, 담임 목사님의 설교가 주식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교회가 크고 목회자가 유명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교회라도 성경적으로 바르게 가면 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른 교회의 목회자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지 않으며 내 신앙이 바로 자라도록 지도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내 욕심 때문에 여기저기서 다른 목회자의 설교를 많이 듣다 보니 신앙이 엉망이 되고 머리가 혼란스럽게 되었습니다. 나의 머릿속에 거미줄같이 얽히고 설켜서 신앙이 바로 자라지 못한 원인이 나에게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 중심으로 하고 내 생각대로 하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줄 알고 두 번 다시 나의 생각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출석하는 교회, 내가 몸담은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큐티와 적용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매스컴을 통해서 듣는 것은 외식이므로 본 교회에서 제공하는 주식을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저는 은광교회에 붙어있는 지체이며 교회의 집사입니다. 내가 구원받고 출석하고 몸담고 있는 은광교회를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겠습니다. 저는 은광교회에서 침례받고 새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한평생을 술독에 빠져 귀신의 종으로 살다가 예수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준 은광교회의 지체로서 나에게 맡겨진 일에 충성하는 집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내 신앙이 바로 자라도록 지도와 조언을 해주신 담임 목사님과 목장 식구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계속 몸된 은광교회에 붙어서 말씀으로 지도와 조언을 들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큐티를 깊이 하여 적용하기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입니다.